오늘은 색연필로 하늘매발톱꽃을 그려볼 텐데요. 꽃받침이 크고 그 안에 꽃이 피는 형태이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림 처리와 선긋기를 반복해서 그리고 주름진 선을 자연스럽게 그리신다면 좀 더 쉽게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꽃에 들어갈 색연필은, 수술에 들어갈 색연필은, 잎사귀에 들어갈 색연필은 일반 A4 용지에 하늘매발톱꽃을 스케치하고 뒷면에 사비연필로 까맣게 칠해서 제도 패드에 전사해서 옮긴 상태인데요. 연필 전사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퍼티 지우개로 그리고자 하는 부분을 지워볼게요. 136번으로 칠해볼 건데요. 전체적으로 보이는 이 부분, 바깥쪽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꽃받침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 이렇게 오므러진 이 부분이 꽃인데요. 색깔은 136번으로 다 들어가지만 꽃 부분, 이 부분하고 꽃술 부분은 두고요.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굴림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136번을 다 칠했는데요. 이번에는 137번을 칠하셔야 되는데 137번 같은 경우에는 파버카스텔 72색 색연필 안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낱개로 구입하셔도 좋고요. 혹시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141번하고 또 134번을 병행하면서 같이 칠하셔야 되거든요.
명암을 표현해서 그릴 때에는 빛의 그 방향을 좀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빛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비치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 부분이 조금 더 어둡겠고요. 꽃받침보다는 그 밑에 있는 꽃을 조금 더 진하게, 그리고 활짝 핀 꽃보다는 봉오리 진 꽃을 조금 더 진하게 하면요, 더 이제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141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흐리게 조금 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칠해볼게요. 141번을 좀 흐리게 칠했고요. 134번도 칠해볼게요. 146번으로요. 봉오리진 부분하고 이제 덜 핀 꽃들 한번 그려볼게요. 249번으로요. 진한 부분 칠해볼게요. 빛의 그 방향을 좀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림자 부분을 제가 이제 그려놨는데요. 여기 있는 꽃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그림자 지는 부분들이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 조금 더 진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 부분을 해볼 건데요. 이 안에 뭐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부분적으로 칠해 볼게요.
180번으로 칠해볼게요. 176번으로 칠해볼게요. 168번으로 칠해볼게요. 136번으로요. 수술 바깥쪽하고 안쪽 부분 조금 진하게 해볼게요. 꽃 바깥쪽으로 보면 흰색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231번으로 그려보겠습니다. 233번으로요. 흰 부분 중에서도 조금 더 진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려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꽃받침인데요. 부분적으로 끝에 연두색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을 168번으로 그릴 거거든요. 전체 다 그리는 건 아니고요. 부분적으로 보이는 곳이 있고 안 보이는 곳이 있어요. 바깥쪽으로 보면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냥 두지 마시고요. 136번으로 살짝살짝씩만 그려보겠습니다. 꽃은 이 정도만 그리고요. 나중에 진한 부분 다시 조금 해볼 거고요. 잎사귀 같은 경우에는 102번으로 잎맥을 그려볼게요. 줄기 부분하고 잎사귀 있는 부분 다 칠해볼게요.
168번으로요. 줄기하고 잎사귀 부분 칠해볼 건데요. 이렇게 환한 부분 두고 칠해보겠습니다. 165번으로 칠해볼게요. 174번으로 칠해볼게요. 157번으로 칠해볼게요. 181번으로 그림자 진 부분하고요. 진한 부분 한번 칠해볼게요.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꽃 같은 경우에 이 세 개 보면 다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중간에 있는 부분 조금 더 어둡게 할 거고요. 여기는 봉오리진 부분 조금 더 어둡게 해보겠습니다.